진정한 베데스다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길이요, 우리의 진리요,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누굴 만나요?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을 믿고, 누굴 믿어요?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붙잡는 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는 데 진정한 구원이 있는 거예요. 진정한 베데스다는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과 자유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주는 가장 소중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당신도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신도 변할 수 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도 바로 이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힘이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가 능력 있는 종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찾아오시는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근본이 하나님이신 당신의 본체를 내려놓으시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찾아오셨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모든 사람들 가까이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는 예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에스오에스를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에스오에스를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의 모든 절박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그리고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모든 주홍빛 같은 붉은 죄를 깨끗게 하실 수 있는 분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지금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지금의 상황과 상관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다 지나가게 되어져 있고요, 새 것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님만 만나고 예수님만 붙잡게 되어지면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았듯이 죄인이 의인이 되어지고 세상의 종노릇하고 마귀의 종노릇하던 사람이, 사망의 종노릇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되어지고 그의 신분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고 우리나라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나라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정한 베데스다는 우리 개인의 베데스다, 우리 가정의 베데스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베데스다가 어디냐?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베데스다다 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직 예수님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